바로 오늘 한국 배틀그라운드 아, 모바일 어, 터보님을 아시는 분들도 있죠. 자, 오늘은 바로 한국 서버에도 이제 이제 한국 서버에도 이제 어 이제 사녹 큐빗이 아 플레이건 이렇게 있는데 어 거기에 어 날짜는 어 리, 여기 공 여기 아래 보시 보세요. 여기 여기 설명단을 보시면 이게 어 제가 어 날짜 업데 그 사녹맵 큐빗이 그리고 큐빗이랑 어 플레이건 그거 나오는 날짜 한국 서버에 뭐지 제가 뭐지 나중에 어 한 그냥 업로드 할 때 보여 보여드릴게요. 어 그러면 음 한번 제가 업데이트를 한번 자, 어, 터보님 영상을 구독하세요. 그러면 이게 날짜 공개를 이제 있어가지고 이제 여기 진짜 자, 여기 한국 서버, 한국 서버죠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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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 서버죠? 또 예, 진짜 한국 서버, 한국 서버야, 한국 서버, 한국 서버. 아, 이게 요, 이게 배틀그라운드 업데이트 날짜를 궁금, 여기, 여기 설명단, 아, 설명단을 보시면 제가 날짜는 알려드릴게요. 어, 그러면 터보니 아시는 분들은 그거 보시고, 어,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링크, 아니, 여기 설명단 아래 그 한국 서버에 사녹 큐빗이 플레이건 나오는 거 보여드릴, 그 리, 그 날짜 공개해드릴까요? 해드릴게요. 그러면, 어, 여러분, 음, 어, 어, 좀, 이제 겨울이 이제 빨리 오면 좋겠죠? 크리스마스. 아, 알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은 크리스마스에 뭐 먹고 싶어요? 네, 뭐 선물 받고 싶어요? 없나요? 없으면, 아니, 있으면 댓글에 좀 달아주세요. 그러면, 자, 날짜 여기 공개해드릴게요. 그러면 안녕.